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. 자, 뭐 우리나라 프로야구가 금년으로 이제 사십이 년째가 됩니다만은 엘지 트윈스가 뭐 다 아다시피 이십구 년 만에 에, 감격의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? 뭐, 어, 엘지 그 방교에서는 뭐 야단 났습니다. 아직까지도 뭐 흥분에 쌓여 있고요. 야, 엘지가 이십구 퍼센트 그 할인에 들어갔네요. 와, 하여튼 뭐 이, 이 엘지 전자 이 사시겠다는 분은 아주 어, 대박을 터뜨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러, 이와 같은 재미있는 얘기를 박철순 우리 불사조 감독 전화 연결해서, 자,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차지한 엘지 트윈스에 대한 얘기를 좀 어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<laughs> 역시 박철순 감독이 그 텍사스가 육십이 년 만에, 뭐 그다음에 한신 타이거스가 삼십팔 년 만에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엘지 트윈스가 이십구 년 만에 이런 얘기를 하더니 역시 우승을 차지했네요.
박철순입니다. 네네.
<laughs>
아, 참, 아유, 정말 축하합니다. 얼마나 갈망하고 원했던 걸, 그 염 감독이 드디어 이룩을 했네요.
글쎄요. 그래서 염경엽 감독의 별명이 염 그 갈량 뭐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대.
아,
그래서 뭐 그 이 염경엽 감독이 두려움과 망설임을 지워버려야 된다, 이렇게 뭐 자기가 감독이 됐을 때 그렇게 했다고 그러는데, 그 염경엽 감독이 처음 우승을 차지한 거거든요.
그러니까 감독을 부임을 하고 나서, 물론 뭐 준비된 선수들이긴 했었지만, 일 년간의 그 선수 기용이라든지 작전이라든지 보면은 역시 한국 프로야구는 그 감독의 영향이 큰 영향을 미치지 않나, 그런 한 시즌을 저는 그렇게 크게 많이 느꼈어요.
네. 네네. 네. 아이, 특히 야구는 감독의 그 이 라인업을 어떻게 짜고 그때그때 당시에 전술, 이게 굉장히 뭐 케이티 위즈가 결국은 일 승 사 패로, 그리고 뭐 이강철 감독이 사실 염경엽 감독이 이 년 선배잖아요.
네네.
그런데 염경엽 감독이, 근데 사실은 엘지 트윈스가 정규 시즌에서 그 우승을 차지했고, 그래서 십 승 육 패로 케이티 위즈보다는 앞서 있었던 것만은 사실이잖아요.
아,
네. 그 전력 면에서는 앞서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쉽게 엘지, 그리고 야구 팬들, 물론 양쪽 응원은 대단했습니다만은 역시 일반 팬들은 그래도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좀 거뒀으면 좋겠다.
이게 동경론을 많이 펴지 않겠어요?
아유, 저 그 엘지 팬들은 그동안에 그 얼마나 갈구하고 원했겠어요.
네. 아유, 대단했죠.
아유, 정말 아마 그 엘지 팬들도 팬들이고 아마 엘지 야구단으로 인해서 아마 제 생각에는 짧은 생각으로는 이 뭐, 뭐 한국 경제가 더 좀 발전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난리가 아니에요.
대단했죠. <laughs> 아니, 엘지 팬들이 <laughs> 금년에 백이십만이 그 잠실 야구장을 찾았다니까.
아이고, 어마어마한 거죠.
얼마나, 얼마만 거예요? 팔백만 이상이 저, 그 프로야구. 야, 역시 야구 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
아유, 정말 어마어마합니다, 야구 팬들이.
뭐 사실 그래요. 사실은 엘지 트윈스가 구십 년에 그 엠비씨 청룡을 인수해가지고 그 해에 이제 우승을 차지하고 구십사 년에 우승을 차지하고 그리고 이십구 년 만에 정상을 밟았다는 거는, 이야, 참 제가 보기에는,
<laughs> 이 참, 말이, 말이 이십구 년이지.
아, 그럼요.
그동안에 그 얼마나 노심초사하고 얼마나 갈망하고 원했겠어요.
야, 야, 근데 그 염경엽 감독이요. 뭐 그동안 이제 감독도 이제 많이 했잖아요. 뭐 단장도 했고, 그다음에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넥센 감독도 했고, 뭐 그땐 이천십사 년에 준우승을 차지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우승을 한 번도 차지하지 못했거든요.
네. 아, 그랬습니까?
예, 우승 한 번도 못했어요.
아이고, 그랬었구나.
준우승.
아이고, 축하합니다.
예, 그래, 아, 그럼요.
축하해.
그 염경엽 감독이, <laughs> 참, 예. 염경엽 감독이 벌써 나이가 쉰두, 두, 둘이란 말이에요.
아, 아.
어, 그리고 이제 이강철 감독이 이 년 선배인데, 결국은 그 염경엽 감독이 이제 우승을 거뒀는데, 뭐, 그 엘지, 뭐, 이 그룹에서는 뭐, 아직까지도 그 우승의 그 흥분이 <laughs> 가라앉지 않고 있어요.
아유, 그렇겠죠.
예. <laughs> 그 우리 그 박철순 감독이 뭐 같은 그 야구인 또 후배긴 합니다만은, 아, 그러면서 느끼는 게 많죠.
아, 그, 뭐, 물론 뭐, 진짜 한참 후배지만은, 이렇게 보면은,
네. 네.
어, 대단하다고 느낀 점이 많았었고, 부러웠어요. 와, 어떻게 저 상황에서 저런 작전을 구사할까?
네, 네. 네.
어떻게 저, 저런 상황에서 저런, 저 뜻을 바꾸지 않고 그냥 냅두고 그냥 밀고 나갈까?
네.
그런 게 성공을 하더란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게 감독으로서 무대, 무대포로 하는 게 아니라 다 그 작전을 암시를 하고 계획된 그런 수순으로 봤어요, 저는.
그럼요. 그렇잖아요.
그게 대단한 거죠.
근데 그의 감독이라는 게 프로 감독이 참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 아니겠어요?
스트레스 많이 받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, 어, 선수들 개개인의 그 저 컨디션 체크해야 되고 골치 아프겠죠.
예. 예. 그러면 그 염경엽 감독도 한때는요, 그 뭐 이제 그 이천십사 년 십육 년까지 넥센 감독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엘지, 에스케이 감독도 했단 말이죠.
네,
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장, 금년에 이제 엘지 감독이 됐는데, 그러니까 경기 중에 우리나라는 백사십사 경기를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성적이 나쁘면요, 잠도 안 오고, 하, 한 번은 그 염경엽 감독이요, 잠도 못 자고 또 성, 경기 중에 실신한 적이 있어요.
음, 음.
<laughs> 그러니까,
아유, 이 그만큼 얼마나 힘들고 고달픈 직업이겠어요.
그래서, 예, 그 일반인들, 예,
감독이라는 직업이. 근데 그걸 이겨내고 뭐 우승을 하고 결과가 좋으니까 또 이제 앞으로 수년간 또 엘지 왕조를 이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
네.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. 어, 지금 그 내년은 그 이 삼월 십사일부터 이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다 그러는데, 빨리 시작됩니다만은, 야, 이 그만큼 그 박철순 감독도 이제 감독은 못했지만 코치는 했잖아요.
네, 네네.
예. 그 코치도 에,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나요? 어때요?
<laughs> 아, 이거 엄청 받죠.
그렇지 않아요?
엄청 받아요.
그러니까, 음,
이게 모든 게 자기 마음 먹은 대로 이루어지질 않잖아요.
예.
또, 아,
박철순 감독, 어, 코치는 오비, 이, 그때 그 그만두고 나서 그 오비였습니까?
네,
그때 투수 코치였겠죠.
네네.
그런데 투수 코치니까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투수의 컨디션이라든가 또 이런 건데, 계속해서 생각대로 투수가 제대로 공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들어가지, 코스대로 들어가지 않는다. 야, 그때 그건, 어, 그게 심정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에요.
아, 그러니까 이제 제일 안타까운 게, 안타까웠던 게 연습한 것만 그대로만 해주면 되는데, 이 막상 또 이게 게임 때 마운드에 올려 보내면 평소 기량의 반도 발휘 못하는 선수가 많았었어요.
네. 네네. 네. 야, 그건 선수의 뭐라 배심이랄까, 아니면 그거는 그 사람마다 다르잖아요. 어떤 선수.
아, 그런, 그런 선수 분명히 있어요.
예.
불펜서하고 실제로 마운드에 올라와서 확 달라지는 선수가 꼭 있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우리말로 이제 새가슴이라 그러는데,
네, 네. 예, 예. <laughs> 새가슴.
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저 같은, 제가 선수 같은 경우 때는 반대였어요, 반대.
예. 오.
불펜에서 이제 시합 전에 연습 투구를 하면 투수 코치님이 오셔서 고-, 걱정할 정도로 어디 아프냐?
예.
오늘 뭐 컨디션이 안 좋냐?
예, 예. 예, 예, 예.
그 정도 이제 마운드로 올라가면 확 바뀐단 말이에요.
예, 예.
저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,
아, 그랬구나.
저는 타자가 타자 박스에 서고 뒤에 주심이 탁 있어야 이 아드레날린이 확 올라오는 스타일이었거든요.
예, 예.
붙자는 스타일이었는데 오히려 또 그걸 부담 가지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.
예. 그럴 수 있어요. 아, 우리 박철순 불사조는 그러니까 마운드에 올라가면은, 야, 그게 제일 중요해요.
네네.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불타올랐어요.
어. 예, 그래서 이제 그 미친 선수가 나와야 이긴다는 게 바로 그런 거거든요. <laughs> 저도 오랫동안 체육기자를 하면서 보면요, 어떤 선수는 평상시에는 국내에선 별 볼 일 없는데 국제대회 나가면 펄펄 날아.
<laughs> 그렇죠?
와.
아, 그런, 그런 선수 꼭 있어요.
예.
어.
뭐, 그, 뭐, 정말 미친 듯이 막 뭐 훌훌 나는데, 그 뭐 다른 선수는 그 또 국내에선 잘하다가 중요한 대회는 또 새가슴이 돼가지고 제대로 하지 못하고.
그러니까 그 국내용 선수, 국내용 선수라고 이제 비난을 많이 받곤 했는데,
네.
이게 원래 국제대회에 나가면 아무래도 단기전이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저는 이제 국내용, 국외용, 국외용보다는 단기전파, 단기전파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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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
그런 선수들이 있어요.
예, 있죠.
그걸 이제 코칭 스태프에서 잘 파악을 했, 해야죠.
네. 야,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지난 십칠 일에 이제 축승회, 뭐 끝나고 나서 이제 야구 팬들, 야, 엘지 팬들이 있었으니까 그 자리에서 뭐 이제 환영회도 저고 했습니다만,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뭐 그 이제 잠실 야구장 그 옆에 가서 뭐 고깃집에 가서 이제 저녁을 먹으면 축승회를 했다고 그러는데, 지난 십칠 일에 또 축승회를 따로 하지 않았습니까?
네네.
그때 이제 그 구본무 회장이 그 이 그 구십오 년에 마련한 롤렉스 시계를 그 주장인 오지환, 야, 오지환 선수가 대단한 선수더만요. 그 선수가. 와, 오, 오, 뭐 오지환 선수 백장도 있고, 그, 그 선수가 역시 주장이면서 뭐 제가 보기에는 아주 큰 롤렉스 시계를 받았는데, 그 롤렉스를 갖, 예, 어, 그럼요.
어, 어마어마하게 큰 발전을 했어요. 네네. 아, 오지환 선수가 받았나요?
주장이니까 당연히.
아, 받을만 했네요.
예, 그런데 자기는 그게 뭐 그때 당시에 구본무 회장이 이제 이천십팔 년에 이제 타계하셨습니다만은 그때 당시에 한 사천오백만 원 갖다 놓는데 벌써 <laughs> 구십, 이십구 년 전, 이십팔 년 전이니까 뭐 사실은 그 시계가 이제 요즘 시계는 뭐 새롭게 또 새로 유행의 새로운 시계가 나오잖아요.
아, 이거 아닙니다, 선배는.
음.
롤렉스는 해가 갈수록 값이 더 올라가요?
어, 더 올라가잖아요. 근데 오지환 선수가 이거는 상징적인 <laughs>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받긴 받았지만은 그 이 증정해서 다시 그 전시하는 거로 이렇게 했더라고요.
아, 아우, 역시 멋있네요.
예, 뭐 그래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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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랬다고 그러고요.
아, 멋져. 박수, 박수.
하여튼 어, 야, 그리고 이제 그 아와모리 그 소주 이것도 이제 뭐 그 했다는데, 근데 그 뭐 알코올이기 때문에 한 그 몇 프로는 그 이렇게 증발했다고 그러는데, 와, 그게 참, 그게 얼마나 재밌는 <laughs> 얘기예요.
아, 정말 멋집니다. 그렇겠죠.
<laughs> 이십팔 년 동안 그 아와모리 소주를 갖다가 그냥 봉안했다가 결국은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차지해가지고 결국은 그 축배를 든다는 거.
아, 그렇죠. 엘지 선수들, 그 다음에 엘지 그룹, 엘지 가에 정말 얼마나 큰 영광이고 축복스러운 자리였겠어요.
아, 참. 네. 예. 아이고, 우리 박철순 감독도 그런 시, 그런 걸 한번 해봤어야 되는데.
아, 됐어요. 빨리 넘어가세요. 다른 걸로.
<laughs> 그래.
<laughs>
<laughs> 그래도 우리나라 뭐 프로야구의 원년에 이십이 연승에 이십사 승 일 점 팔칠? 뭐 일 점대로 뭐 그래도 불사조라고 하는 영원 불멸. 그리고 그 박철순 감독이 했던 이십일 번인가요? 백 번. 그게 영구 일, 이 영구 결번돼 있잖아요. 아, 이런 점에서 정말 박철순 감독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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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엘지 그룹이 지금 그 이십구 년 만에 세 번째 우승을 차지하면서 엘지 가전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뭐 이십구 퍼센트 세일을 들어갔다고 합니다. 아, 예. 뭐 이것도 좋잖아요. 우리 그 고객들 입장에서는 그 이십구 퍼센트 또 세일을 하니까요. 아, 이런 점에서 축하를 드리고요. 하여튼 엘지 트윈스가 그 세 번째 우승을 차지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과 함께 축승회를 멋있게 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내일 이 시간에는요, 아유, 미국 여자 프로 골프 씨엠에이 그룹 챔피언십에서 양희은 선수가 마지막 대회인데요. 이야, 결국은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 양 그 사 년 구 개월 만에 우승을 차지하는데 그 상금이요, 이백만 달러입니다. <laughs> 이백만 달러. 이백만 달러면 얼마입니까? 어, 이십몇 억이 되잖아요. 이 소식을, 그리고, 어, 유해란 선수가 또 엘피지에이 유해란 선수가 신인상을 받았어요. 아, 옛날에 과거에는 우리가 뭐 그 일 년에 열 번 이상 우승도 차지하고 그러는데 요즘 들어서 우리나라 여자 골프 소-, 선수들이 부상도 있어서 금년에 다섯 번밖에 우승을 못했어요. 그래서 여하튼 뭐 그 씨엠이 그룹 투어에서 양현 선수가 사 년 구 개월 만에 우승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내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